알렙루야. 안녕하세요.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. 이 시간에는 결혼식의 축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결혼식 축가는 어떤 노래로 언제 해야 될까요? 어, 저는 가급적이면 이 축가도 우리가 부르는 찬양 안에 있는 곡으로 했으면 좋겠다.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죠. 뭐 다양한 좋은 가요들이 있잖아요. 좋은 노래들도 있고. 그럴 경우에 예배에 어울리는, 예배에 합당한 곡이라면 예배 중간에 특송으로 넣을 수 있고, 혹은 그렇지 않는 경우는 예배를 마치고 축도를 마치고 그 후에 축가 순서를 가지는 것이 옳다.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결혼식을 정말 많이 참석을 해 보았지만 예배에 어울리는 축가를 하는 경우는 본 적이 거의 없어요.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. 있었을 수도 있는데. 그러니까 축가는 뒤쪽에다가 빼라. 축도 뒤에다가 넣는 것이 제일 안전하다. 예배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축도 다음에 이 부 순서로 축가를 두는 것이 옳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축가를 고를 때 그 친구들에게 어떤 곡으로 할 것인지 꼭 물어보시고 가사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 하는 이 노래 가지고 많이 부르는데 이 결혼식 노래가 아니에요, 여러분. 꼭 가사를 확인하셔서 여러분 결혼식을 축복할 수 있는 노래로 축가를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부탁을 해야 되지, 여러분이 지금 축하를 받는데 축하를 하지 않아, 이 축가를 부르는 친구들이. 왜냐하면 이 친구들도 가사가 뭔 뜻인지도 몰라요. 그냥 노래가 좋으니까 부르는 거야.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사실은 결혼식 노래가 아니고 이상한 노래야. 축하도 아니고 해석을 잘못하면 저주가 될 수도 있는 노래를 부르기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축가를 고를 때도 축가 가사나 이것은 신랑 신부가 잘 보고 결정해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한테 주는 것이 더 이 결혼식의 의미에 부합된다라는 거죠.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. 특송은 가급적이면 축도 뒤에 이 부 순서로 넣는 것이 좋고, 혹시나 그것이 예배와 어울리고 예배를 돋보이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면 예배 안에 들어가서 특송을 하는 것이 좋겠다. 그리고 또 하나, 축가는 신랑 신부가 곡을 잘 보고 가사를 반드시 숙지를 해라. 가사를 한번 읽어보고 이것이 정말 결혼식에 적합한 노래인지를 꼭 확인하셔서 축가를 선택하고 불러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결혼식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알렐루야!